시장에서는 극심한 공포가 찾아왔을 때가 기회다라는 말이 있죠. 어제 바로 극심한 공포의 장이 찾아왔었고 그걸 기회라고 여기신 분이 과연 몇이나 계셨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여러분께 분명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리플의 가치를 믿어라. 그리고 가격이 내려오면 무조건 매집하셔라. 폭락 이후에 눈 깜짝할 사이에 반등이 나오듯이 폭등도 그렇게 찾아오게 될 겁니다. 리플의 대폭등은 예정된 일이라는 걸 절대 잊지 마세요. 자, 오늘의 이야기는 전체적인 시황 설명, 폭락의 이유와 방향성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해볼 거고요. 그리고 리플의 상승 모멘텀과 리플이 법정화폐가 된다? 이게 도대체 무슨 소식인지, 그러면서 리플이 백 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다라는 전망까지 나오는데 이 모든 소식들 이번 영상에서 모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리플을 통해 백억 부자가 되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들 가져왔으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야 하고요. 제가 영상 제작을 하는데 큰 힘이 되라고 여러분이 해주셔야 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진짜 전날과는 너무 다른 시장 분위기죠. 정말 공포감을 심어줬던 어제 분위기와는 다르게 오늘은 반등을 이렇게 빠르게 해주는 모습인데요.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뭐 갑작스런 폭락 이유라고 한다면 역시 금리 동결과 함께 고용지표가 부진한 결과가 나왔기 때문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러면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으로 crypto 시장뿐만이 아니라 증시까지도 일제히 빠졌었는데 뭐 서킷 브레이크까지 발동됐었죠. 거기다 중동 전쟁 발발 우려가 점점 고조되면서 가뜩이나 좋지 않았던 세계 금융시장이 결국 한순간에 폭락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저는 좀 수상한 게 이전에도 고용지표나 뭐 금리 동결 같은 경우 계속 있었고 중동 전쟁은 이미 예견된 일이었는데 이렇게나 빠질 일인가 싶은데요. 제가 볼 때는 이번 폭락이 개미 털기를 위한 폭락이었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밑꼬리를 길게 달고 이렇게 말아 올리면서 리플이 결론적으로는 이 퍼센트밖에 빠지지 않았고요. 비트코인도 보시게 되면 역시 결론적으로 이렇게 밑꼬리 길게 달면서 말아 올리고 삼 퍼센트밖에 빠지지 않은 모습이에요. 이더리움도 역시 이렇게 밑꼬리 단 모습 보이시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래꼬리를 굉장히 길게 달았는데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바로 개미 털기를 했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는 거죠. 리플이 어제 저점이 육백이십 원까지 갔었는데 이때 털린 사람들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리플을 한 시간 봉으로 좀 보시게 되면 이렇게 거래량이 터진 부분이 여기 여기 이렇게 있는 게 보이실 텐데 이게 육백이십구 원쯤일 때 터는 물량들을 누군가는 받아 먹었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개미를 털기 위한 폭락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항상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공포 구간에서 매집을 해야 된다 이렇게 알려드렸었죠. 이거 보세요. 폭락 이후에 반등이 이렇게 세게 나오는 게 보이시죠? 폭등도 이렇게 갑자기 나오게 될 거라는 걸 여러분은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냥 리플의 가치를 믿고 지금처럼 가던 길 가시면 되는 거예요. 리플의 펀더멘탈이 너무나 명확하잖아요. 이런 확신이 없으면 지금 같은 폭락에 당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떻습니까? 미국 거래소에서 리플 거래량이 에스이씨 소송전 수준을 회복했다고 하잖아요.
지금 리플과 에스이씨 간 소송 진행 중인데 누가 소송의 승자가 될 건지 너무나 잘 알려주고 있죠. 이게 뭐 한국 거래소도 아니고 미국 거래소에서 리플의 거래량이 소송 이전의 수준으로 회복을 했다는 건 이번 소송에서 대다수의 사람들이 리플이 승리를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세력들은 이미 리플의 물량을 계속해서 늘려왔다라는 증거죠. 그리고 이번 소송을 이기게 됐을 때 리플의 가격은 백 달러까지 갈 거라는 많은 전문가들의 분석까지 나와주고 있어요. 이런데도 이번 폭락에서 개미들은 계속해서 털려 나갔다라는 겁니다. 이제는 정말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리플에 집중을 하셔야 될 때라는 거예요. 여기서 잠깐, 그동안 하지 못했던 코인에 대한 솔직 담백한 이야기, 입담의 최강자들 복덕방 세 명의 아재들이 모였다. 이 세 명의 아재들이 코인에 관한 모든 걸 재미있는 입담으로 쉽게 풀어드립니다. 아래 설명란에 링크 걸어놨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거 보시면 리플의 가치에 우리가 좀 집중을 해야 한다, 이런 이유가 또 여기서 나오죠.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전해드렸는데 미국 부채를 리플 레저를 통해 토큰화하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이게 정말 토큰화의 혁명이고 리플이 이런 혁명을 이끌어 나갈 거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씨비디씨 이렇게 만들어지고 스테이블 코인은 이제 이더리움과 리플이 동시에 만듭니다. 그리고 이 알더블유에이도 이제 리플이 만들 건데 이 알더블유에이가 바로 이번 기사에서 말하고 있는 미국 부채를 토큰화한다 이겁니다. 어디서? 리플 레저를 통해서. 결론적으로 리플은 앞으로 세계 최고의 블록체인이 될 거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출시가 임박했다고 해요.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게 일 달러로 이제 고정이 되는 토큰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이 스테이블 코인이 어디서 거래된다고요? 당연히 리플 레저겠죠. 이게 이제 뭐 미국에서만 사용이 될까요? 아니죠. 전 세계적으로 이제 리플 레저를 통해서 지급이 되고 이제 뭐 나중에는 법정화폐처럼 이렇게 사용이 가능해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리플 레저에서 이제 미국 부채를 이제 토큰화하고 리플 스테이블 코인도 이제 리플 레저를 통해서 거래가 된다. 씨비디씨, 스테이블 코인, 뭐 엔에프티, 알더블유에이 우리가 투자하는 토큰들이 모두 리플 레저를 통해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거기다 트럼프가 이번에 미국 부채를 비트코인으로 해결이 가능하다라고까지 말을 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바로 새로운 통화 시스템을 도입하겠다라는 의미죠. 자, 달러의 가치, 즉 돈의 가치는 이제 정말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걸 토큰의 가치를 입힌 암호화폐, 가상자산들이 대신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가상자산들이 이동을 하는 통로가 될 스위프트 이 점 영이 이 모든 걸 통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스위프트 이 점 영의 핵심 기술에는 역시 리플이 사용될 거라는 거. 이게 바로 핵심이죠. 이렇게 엄청난 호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도 이번 폭락에서 개미들이 털려 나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로 반등 나와준 모습을 보고 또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겠죠. 나중에 이제 crypto 시장 버블장 찾아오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폭발하고 뭐 알트코인 불장 왔을 때 이때는 이미 늦은 겁니다. 지금도 제가 강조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제발 리플의 가치를 믿으세요. 그리고 리플의 대폭발 상승은 예정되어 있다라는 걸 절대, 절대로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 무작정 장을 바라보기만 하면서 버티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그렇다면 crypto 시장의 자금들이 유출이 되고 있는 지금 같은 상황에서 가격이 하락을 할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여러분들 지금 crypto 시장이 어렵다, 힘들다 말들 많지만 누군가는 큰 수익을 가져가는 기회로 생각을 하고 바로 매집을 하는 용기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생각의 차이가 완전히 다른 인생을 만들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생각의 차이가 어디서 생기는지 아시나요? 바로 두려움에서 차이가 나오는 겁니다. 우리는 이 두려움 때문에 항상 고민만 하고 계획만 세우는 삶을 반복하죠. 내가 crypto 시장에서 투자를 해서 다 잃으면 어떡하지? 남들은 저렇게 코인 투자로 성공해서 떵떵거리며 잘 사는데 나만 성공 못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들로 지금의 힘든 장에서 누군가의 말만 듣고 투자를 하신 분들은 결국 힘들다, 죽겠다, 지금 시장 죽수는 시장이라고 비관을 하면서 자신을 위로하고 계시는 거겠죠. 이런 두려움 때문에 하게 되는 고민들 모두가 crypto 시장에 대한 본질적 원리를 모르기 때문이고 이번 crypto 시장이 기회다라는 생각을 절대로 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고민들로 생긴 시장에 대한 두려움을 싹 다 날려버리고 지금의 상황이 엄청난 기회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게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Day to Trading이라는 책인데요. 저는 흙수저로 태어나서 정말 안 해본 투자가 여지껏 없었던 것 같아요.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코인 할 것 없이 투자를 했고 있는 돈 없는 돈 다 잃고 빚까지 생기면서 하루하루 지옥 같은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점점 crypto 시장이 무섭고 두려워졌죠. 그런데 우연히 이 책을 알고 나서부터 정말 마지막이다라는 심정으로 하루 십 분, 이십 분씩 공부를 했고 정말 삼 개월 만에 세 번 정독을 했습니다. 시장에 대한 원리를 이해하기 시작하면서 두려움이 사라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책 내용대로 처음에는 적은 돈으로 투자를 해서 일 년 만에 삼억이 넘는 빚을 모두 청산하고도 남는 수익을 냈고 정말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는 정말 세상이 다 달라 보이더라고요. 정말 이 책을 좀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하는 후회가 남긴 했지만 그래도 앞으로도 이 책과 함께할 날이 더 많으니까 마음이 다 놓이더라고요. 여러분도 이제는 달라지셔야 합니다. 주변에 코인으로 졸업하는 분들을 부러워하실 게 아니라 한 걸음, 딱 한 걸음씩만이라도 시작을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제가 밑바닥에서부터 지금까지 올라오면서 경험했던 그 구불구불한 길 말고 이 책을 통해 누구보다 빠르게 성공의 길로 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 이 책 팔려고 광고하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전원 제 사비로 여러분께 드리는 이벤트 중입니다. 장담컨대 이 책을 보시면 여러분의 남은 투자 인생이 바뀌실 거예요. 목차를 보시면 초보이신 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게 구성되어 있고요. 뭐 어느 정도 실력이 있으신 분들도 투자에 필요한 마음가짐을 다시 한 번 더 일깨워줄 수 있으니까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직접 공부를 했고 경험을 해본 투자자로서 여러분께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빚을 청산하고 남은 수익 이천만 원 가지고 지금까지 수익 일억을 조금 넘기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억에서 얼마나 더 수익 낼지 한번 두고 보세요. 저는 이제 그만큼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책으로 제대로 공부하시면 분명 경제적 자유를 빠르게 이루실 거라고 저는 확신해요. 제가 이 책을 만나게 된 게 절대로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간절하게 경제적 자유를 원했었고 그러기 위해서 매일 고민했던 그 시간들, 그리고 내가 누구보다 잘 되기를 바라셨던 누군가의 기도가 이 책을 저와 만날 수 있게 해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정말 저는 지금도 너무나도 이러한 점들이 고맙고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을 위한 그 누군가의 기도와 바람을 제 채널을 시청하고 구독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이뤄드리려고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 엄청난 책을 무료로 마구마구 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이 번호로 기회라고 보내주세요. 이번 기회를 잡으셔서 이 책을 통해 시장에 대한 모든 두려움이 사라질 수 있으시다면, 그래서 여러분들의 모두가 꿈꾸시는 인생 역전의 기회로 삼으실 수만 있다면 저는 그걸로 너무나 기쁘고 행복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그저 저희 채널 잘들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것만 꼭 부탁드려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